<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하나, 하나, 둘, 셋.
둘, 야!
소원, 소원.
네, 소원 보는데요. 아, 보세요. 소원은 원래 초 끄기 전에 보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나도 아는 건데.
네.
아, 네.
네. 이, 이 케이크는 어, 저희
와, 케이크.
와,
멤버들이 어, 만 원씩 모아가지고.
그죠, 저희.
진짜요?
아니, 예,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이게 이게 와, 비싸다.
오만 원짜리예요? 진짜요?
저희가 만 원씩 모은 거 맞아요?
네.
와, 큐.
네. 네, to 디노 형. 안녕하세요, 형. 저 윤동입니다. 하하. 스물여섯 번째, 스물여섯 번째, 스물여섯 번째 <laughs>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이렇게 형하고 알고 지내다 보니 편지를 다 쓰게 되네요. 네, 쑥스럽고 어색하지만 계속 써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형을 만난 지 삼, 사 년째 되어가는데 네, 멤버 중에 가장 오랫동안 알고 지내서 좋았던 기억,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 형인데 제가 겉으로는 모질게 굴어도 제가 고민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형한테 가서 많이 조언을 구하고 했는데 그때마다 좋은 말과 진심 어린 위로가 큰 힘이 됐어요. 너무 고마워요, 성우 형. 네, 제가 팀의 막내라 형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이 많지는 않지만 팀의 맏형으로서 잘 해주시고 잘 버텨줘서 너무나도 감사해요. 제가 지금까지 봐온 형은 책임감 있고 동생들을 위할 줄 아는 멋진 형이니까 앞으로도 잘해줄 거라고 믿어요. 네. 아, 그리고 이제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저 샤워할 때 차가운 물 그만 뿌려요. 네, 알겠죠? 네.
아, 네.
네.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려요, 디노 형. 이 편지로 인해서 제 진심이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야, 사귀었으면 좋겠다, 둘이.
야, 둘이 잘 어울린다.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다.
진짜 디노 형이.
진짜 감독님.
내 손을 잡아줘. 내 곁에 와줄래. 너를 놓치긴 싫어. 내게 속삭일 거야. My lady, 널 사랑해. Yeah. 내 맘을 받아줘.